경북 영덕의 한빛농장은 복숭아도 키우지만 주력 품목은 바로 사과입니다. 초가을을 앞두고 찾은 한빛농장의 사과밭도 역시 모두 유기농으로 재배하고 있었는데요. 그래서 그런지 수북한 잡초와 봉지를 씌웠지만 벌레 먹은 사과, 그리고 금방이라도 떨어질 것 같은 구멍난 나뭇잎이 눈에 들어왔습니다.
나무 씌워서 만들려고. 그리고 원래는 유기농 방제를 초기에 조금 잘못해갖고 잎 상태가 좀 덜 좋은데, 또 뭐 농사를 하는 건 속고 속고 내년에 또 더 잘해야지 이렇게 이제 생각하고 그렇게 하는 게.
이 자연하고 이렇게 유기농 농사를 짓다 보니까 원래 조금 못한 거는 내년에 또 더 잘하도록 해야지. 그러면서 아주 진짜 몸은 힘들고 어려워요. 다시 가라면 안 가겠지만 돌아서지도 않을 겁니다.
한 해만 하고 말아버릴 유기농 농사였으면 시작도 안 했겠지만 내년에 더 좋은 결실을 보기 위해 올해 농사의 아쉬움을 교훈으로 삼습니다. 여기저기 벌레 먹은 사과가 보였는데요. 그중 하나를 여쭤봤습니다.
요 하얀 가루 요런 거는 그 탄산칼슘이라는 건데, 탄산칼슘이 저겁니다. 약수통에 가면은 탄산수,
네.
그 탄산칼슘이에요. 일종의 횟가루인데 이것도 속에 들어가는 건 아니고 겉에 피막을 이렇게 형성해 갖고 세균이 이 속을 이걸 통과해 안에 못 들어가게 하는 거죠. 이제 이것도 사과는 가만히 있는 게 아니고 이렇게 굵어지면서 이게 탁 터지는 순간에는 이제 그 균이 들어가면은 바로 이런 게 오는 거죠.
얇아지니까. 예.
이제 과일 종류가 유기농이 힘든다 하는 게 그런 거예요.
유기농 방제에 쓰이는 약이 바로 탄산칼슘이라는 건데요. 사람에겐 무해하고 벌레를 막는 역할이지만 과일이 커지면 그 효과는 떨어진다고 합니다. 이런 게 바로 유기농 재배의 어려움입니다.
봉지 사다가 빠진 거 남았는데 오히려 다행스럽고로 요 탄저병이 안 걸리고 이래 있네.
그래도 노력과 정성이 통했는지 밭의 일부분을 제외하면 제법 건강한 사과가 많이 달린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많이 달았죠?
예.
그렇다고 <laughs> 작으냐?
<laughs>
아, 이거는 좀 작네. 이 정도는 뭐, 웬만한 표준 굵기는 돼. 요런 건 작고, 봉지 벗겨진 게 없어요.
제법 알도 굵고 많이 달렸습니다.
500평 정도만 상태가 괜찮고, 나머지 한 2,400~500평은 별로 상태가 안 좋아요.
이제 우리가 팔 수 있는 거는 요런 상태에 좋은 걸로 파는 거고, 실제로 잎풀이 다 떨어지고 저쪽에 받는 거, 그거는 따도 상품성이 안 될 가능성이 많아. 그때 당도를 재보고 원래 사과가 한 14브릭스 이상만 되면 되는데, 그게 만약에 12브릭스로 딱 떨어지면은 입맛의 차이가 굉장히 많아요. 12브릭스 딱 나오면은 못 먹겠다 이래 나와요. 이제 저쪽에 잎풀이 떨어진 부분에는 이제 그런 게 나올 가능성이 좀 많은 거고, 요 정도 되면은 앞으로 날만 좋으면 요거는 뭐 16브릭스도 막 나와요. 그러면 작년처럼 맛있다는 소리 듣고.
비록 올해 농사는 예년과 같지 않지만 우직하게 20년 넘게 유기농 농사만 했다는 한빛농장의 이진룡 대표. 그런 정성이 통했는지 수확을 앞둔 요즘 온갖 고난을 이겨낸 빨간 사과가 탐스럽게 달렸다고 합니다. 그냥 사 먹기는 쉽지만 농부의 정성과 돈으로 살 수 없는 자연이 만들어준 선물 유기농 사과, 싱싱몰에서 만날 수 있습니다.
손이 많이.